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폴리의 It's My Style입니다. 제가 말씀드렸죠. 퍼에 미쳐 있다고. 그래서 제가 전편에 퍼를 사서 실패한 영상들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. 이번에 퍼를 진짜 멋지게 소화한 언니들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쭉 전체적으로 보다 보니까 코멘트 달 게 없어요. 거의 청바지에 진짜 멋 안 내고 입으신 언니들이 지금 대부분이거든요. 퍼 종류랑 어, 길이감, 그다음에 나머지 액세서리를 어떻게 장식을 했고 바지는 뭐 입었고 이 정도의 네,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하나씩 보면서 지나가 볼게요. 제가 본 퍼 입은 언니들 중에 가장 멋낸 분이 이분이었고 대부분은 청바지였었어요. 어, 퍼와 그 레드 컬러의 조합이 정말 너무 멋지고 이분은 한껏 멋을 내신 분입니다. 저 이 영상에서 사실 샤넬 빅 백밖에 안 보였어요. 네. <laughs> 이렇게 매는 거죠, 가방은. 청바지에 무심코 퍼 두르고 가방 휙, 휙 하고 한번 매주는 이런, 어, 퍼 자체는 더 꾸안꾸가 맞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짧은 옷들이 더 많이 퍼에 보이는 느낌이거든요. 네, 유일하게 한 두 개 정도 있었나요? 네, 가-, 역시 청바지에 무심하게 입은, 어, 옷들입니다. 어, 언제나 올블랙은 모든 것을 정말 탄탄하게 받쳐주는 것 같아요. 쿨 시크를 네, 그대로 보여주는 퍼코트 네, 언니입니다. 역시 커피 한 잔씩 들고 계시고요. 가방 무심코 매주고 모자 쓰시고 핑크 가방 드시고 모자 쓰시고 트레이닝하고 같이 연출한 컷들도 많이 있더라고요. 이렇게 그냥 툭툭 걸치는 거, 옛날에 퍼를 상상하시면 이제 안 됩니다. 아직도 아, 이 언니 제가 one pick으로 뽑았어요. 제가 컬러감을 좋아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 블루에 찢어진 청바지에 어, 이 퍼코트는 진짜 베스트였습니다. 예, 약간 블랙 트레이닝에 반스 블랙에 퍼코트. 아, 그냥 사실 퍼코트를 어떻게 연출할까 어려워하시는 분들 그냥 솔직히 막 입으시면 됩니다. 카키랑 브라운. 네, 역시 청바지와 퍼코트입니다. 거의, 아, 제가 퍼코트라고 하는 것보다 퍼 자켓이라고 하는 게 훨씬 맞는 말인 것 같아요. 겨울이 따뜻해 보이면서도 엄청 시크해 보이는 게, 어, 퍼자켓의 매력이 아닌가 싶어요. 역시 너무 멋있죠? 퍼자켓, 퍼코트의 또 매력은 이 컬러감에 있지 않나 싶어요. 어, 약간 브라운인 듯 베이지 같으면서도 그레이 같으면서 화이트도 나오고 블랙도 섞인, 막 오묘하게 섞인 이런 내추럴한 퍼의, 어, 이런 컬러들이 그 매력을 훨씬 더, 어, 발산하는 것 같아요. 일반 옷들은 딱 one color라면 이 그레이도 살짝살짝 섞인 느낌. 가방, 큰 가방도 그냥 무심하게 청바지 끌리면서. 네, 마지막 퍼코트 샷입니다. 제가 얼마 전에 샀다가 어, 실패한 옷하고 비슷해서 가장 마지막에 넣어봤고요. 아, 그 코트 그냥 입어도 될 뻔했다. 이렇게 짧게도 입으시는구나 하면서 약간의 후회를 했더라는 후기입니다. 네, 끝.